어제 국민의힘 지도부가 윤석열 대통령을 접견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부터 특검까지 아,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께서 이제 탄핵부터 특검까지 야당이 너무 이제 밀어붙여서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었다라고 했다는 건데, 특히 이제 나치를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계엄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동시에 또 야당에 대한 그런 프레임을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어떻게 분석하셨어요?
예, 우리가 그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 이후에 이제 뭐 저도 인수위에 이제 들어갔습니다만은 이제 인수위원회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결국은 차기 정부가 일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떤 국정 어떤 계획이라든지 뭐 조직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정부가 어 이제 출범을 하고 난 다음부터 보면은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기반 자체를 만들 수가 없었어요. 가장 중요한 어떤 기반은 결국은 이제 어 새로운 어떤 국정 방향에 맞추어서 부처를 이제 새로 조직하는 건데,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부처가 부처 단위에서 만들어진 것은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격상된 거하고, 그다음에 그 밑에 이제 청 단위로 된 것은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뭐 설왕설래가 있었습니다만 우주항공청 정도 만들어진 거 있었고, 나머지 부처 만들어진 게 없었어요.
예. 그렇죠.
예를 들면 뭐 여가부 폐지 문제도 뭐 말만 있었지 결국은 계속해서 진행됐었던 문제고, 새로운 어떤 부처를 만드는 것도 못했는데, 그만큼 일단 출발할 때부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 자체가 되지 못했다. 결국은 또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그 민주당의 어떤 특검 입법 폭주로 인해서 대통령은 거부권으로 이걸 어 막기에 어떻게 보면 좀 급급했고, 그다음에 또 대통령으로서 가장 중요한 인사 이제 권한이 이제 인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각 부처의 어떤 장관이라든지 인사권을 하는데, 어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들면 방통위원장을 중심으로 해서 검사라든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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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탄핵을 해왔습니까?
그렇죠, 예.
거기다가 또 그 순방할 때마다 되도 않는 어떤 가짜 뉴스 프레임을 씌워서 뭐 하는 거라든지, 또 어 막판에는 예산까지도 완전히 삭감해서 헌정사상 최초로 수정 삭감 예산을 통과시킨다든지, 그래서 대통령으로서 사실은 일을 할 수 있는 조직, 입법, 인사, 예산 전반적인 걸쳐서 굉장히 어떤 어, 태클이 심했다. 이런 어떤 어, 점에 대해서 대통령이 다시 한번 어, 권성동, 권영세 그 의원들에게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닌가. 그리고 나치를 굳이 비유를 하신 것은 결국 나치도 그 당시에 바이마르 헌법을 통해서 들어온 집단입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이제 그 바이마르 헌법 체제를 무너뜨리면서 히틀러 어, 어떤 총통 체제로 바꿨는데, 결국은 민주당도 총선으로 이제 승리를 한 일당이 됐지만, 그러나 총선 승리를 한 일당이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헌정 체제를 이렇게 위협하고 있다는 어떻게 보면 좀 경종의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윤석열 대통령이 헌재나 그 공수처 관련해서도 굉장히 우려를 표했다 이렇게 어, 하는데요.
그렇죠.
헌재가 역대급 빠른 재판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절차적 미비도 지적을 받고 있고 뭐 헌법의 안정성 측면에서도 지적을 받고 있고요. 네, 이거는 윤 대통령 입장에서 충분히 뭐 주장해 볼 만한 뭐 부분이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당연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뭐 어, 윤석열 대통령은 현직 그 국가 원수로서 헌법의 수호자이자 또한 어, 대한민국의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자기 방어권이 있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헌법재판소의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을 보면은 참으로 어, 우려할 어떤 대목이 많다. 이것은 뭐 어, 저희 어떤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지만 또한 허영 교수라든지 많은 또 헌법학자들의 또 견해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이인우 교수도 그렇고, 예.
일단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거 뭐 완전히 그 헌법 지금 재판소에 운영하는 것을 보면 어 정말 그 엿장수 마음대로구나 하는 어떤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헌법재판소에서 오히려 법을 너무 많이 무시하고 있다.
예.
거기 헌법재판소법이든 아니면 일반 어떤 어 지금 어 법원의 대원칙이든 너무 많이 무시하고 있죠. 예를 들면은 헌법재판소법에 일단 그 탄핵 심리를 하면서도 형사소송하고 같이 있으면은 어 탄핵 심리를 정지할 수 있다는 이런 규정도 막 무시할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또 어 그 국회 소추인단이 소추를 들어왔을 때는 어 형법상의 어떤 내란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어 삭 빼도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통상적으로 보면 그건 당연히 이제 기각감인데 왜냐하면 왜냐하면 형법상의 그 내란죄를 삭제를 만약에 한 상태에서 어 탄핵 그 이제 그 심판 의결을 국회에서 했을 때는 나는 그때 반대했을 거다고 안철수 의원이나 이 사람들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 그렇죠. 예.
네네.
물론 뭐 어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뭐 바보 같은 어떻게 보면 민주당 게임에 빠져들었다고 비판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떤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이제 받아들인 거라든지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는 어떤 그런 상황을 보면은 헌법재판소법에 분명히 이 형사소송법을 준용한다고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깡그리 다 무시를 하면서 이렇게 속도를 내면서 특히 어 그 지금 현재 그 그, 그 검사들이 그 만들었던 그런 어떤 소송을 일괄적으로 그걸 받아서는 안 되는데 다 형사 기록을 다 받는 문제라든지 또 기일을 지정하는데 일괄 기일을 지정하는데 그것은 어 변호사 측하고 윤석열 대통령 변호사 측하고 충분히 또 협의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기일을 지정하는 거라든지 이런 어떤 전반적인 어떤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은 헌법 재판소법 그리고 관련된 일반 대원칙을 너무너무 무시한 이런 어떤 진행 사항들이 헌법의 안정성이라든지 또 자기 어떤 방어권청이 있는 어떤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건 도저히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어떤 진행 사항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형사 기록을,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보도를 보니까 조기 대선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이 없었다라고 나왔는데 아까 이제 조정훈 의원도 본인이 있는 한 조기 대선 같은 거는 언급할 일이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그러니까 여당이나 이른바 대권 주자 뭐 잠룡으로 꼽히는 분들도 조기 대선 생각하지 말고 일단 탄핵 심판에 힘을 보태달라 이런 뜻으로 읽어야 할까요?
예, 조기 대선을 주장하시는 분은 어, 입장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둬야 된다, 뭐 이런 어떤 논리가 있는 거고, 또 두 번째는 어, 조기 대선이 일어났을 때 대비해서 또 준비를 좀 해야 된다.
음.
거기다가 또 그 지금 현재 후보군으로 또 당장 또 거명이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더더구나 좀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저는 탄핵이 기각이 되리라고 이제 그 믿습니다만은 혹시라도, 혹시라도 탄핵이 인용된다 할지라도 어, 우리가 지금 조기 대선 운운하는 것은 결코 어, 대선 준비에도 결코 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음.
예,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탄핵이 기각되는데 온 힘을 하는, 온 힘을 모으는 것 자체가 저는 어, 대선이 벌어졌을 때를 대비해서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왜냐하면 어, 지금 현재 그 우리가 그 여론조사에도 나타나지만 조기 대선을 이야기했던 분들의 지지율은 폭락을 합니다.
예. 아하.
예를 들면 그 지금은 입장이 조금은 달라졌습니다만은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 어 그 뭐 그 장돌뱅이가 그 장이 서는데 뭐 피할 수가 있는 이런 이야기 한 이후로 오히려 떨어진 거예요. 오히려 말 한마디 입도 뻥끗 안 한 김문수 장관 지지율이 떡상을 했지 않습니까?
예.
뭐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최소한의 우파 보수 국민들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상식이다.
음.
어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좀 걱정을 하시는 어떤 국민들은 저는 기본적인 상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조기 대선 운운하는 것 자체가 지금 현재 그 국민의힘이 어, 취해야 될 어떤 스탠스는 아니다. 물론 뭐, 어, 조기를 특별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야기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 그 저 조기 먹고 싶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제가 말씀 쫙 쭉 하셨는데 지금 이제 접견을 국민의힘에 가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면허 면회 신청이 당내에서 뭐 쇄도하고 있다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좀 많이 가신다고 합니까 앞으로?
예, 저도 뭐 주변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기회만 되면 이제 많이 이제 가시려고 하고 또 하고 뭐 저도 이제 변호인들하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물론 어, 윤석열 대통령에게 좀 힘을 어, 주기 위해서 당연히 어, 많은 분들이 가시는 게 바람직할 수도 있고 어, 또한 어, 윤석열 좀 대통령을 어떻게 보면 조금 어, 지지하시는 분들 인지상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음.
어, 거기다가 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지지율이 <laughs> 또 이렇게 또 오르고 있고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어, 국민의힘 지지율을 견인하다시피 하는 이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또 정치인 입장에서 또 눈도장을 또 찍기 위한 어떤 그런 어떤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음.
근데 저는 또 이런 또 측면도 생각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어, 이월 달부터 일주일에 두 번 어, 탄핵 심리를 지금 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종일 어, 탄핵 심판이죠.
아.
거기다가 지금 또 어, 그 서울중앙지법에 있는 이제 형사소송까지 하게 되면은 주 삼 회 어, 종일 어, 재판을 받게 되기 때문에 진짜 이게 그 자랑시점 재판 받는 당일 뭐 기진맥진할 뿐만 아니라 또 거기에 대한 어떤 변론의 준비도 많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우리가 충분히 좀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 본인의 입장에서 대통령이 가고 싶고 해서 막 어 쇄도하는 것만이 대통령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이 외곽에서 어 민주당과 이 좌파 언론과 강력하게 싸우고 여론을 모아주고 어 국민의 어떤 어떤 그 힘을 모아주는 것이 진짜 진정으로 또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 돕는 길이 아닌가 또 생각합니다.
음.
네. 당내에서는 조금 우려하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유승민 전 의원이라든지 뭐 신지호 전 의원이라든지 뭐 비판적인 멘트를 좀 했던데요.
네. 네. 어, 물론 뭐 당내에서 그런 목소리가 저 나는 것도 저는 뭐 일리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중에는 보면 어, 비상계엄 직후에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냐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떨어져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출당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분들, 예를 들면 어, 한동훈 전 대표 같은 분들이 있었죠.
음. 예.
이제 그런 어떤 사람들의 어떤 주된 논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절연하지 않으면 우리 당까지도 망한다. 이 수렁으로 윤석열 대통령하고 같이 빠져들어간다는 그런 어떤 논리였습니다. 근데 결과로 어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침몰하는 국민의힘의 지지율을 끌어올렸어요.
음.
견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우파 보수 국민들의 시각에서는 또한 합리적인 중도 국민들 시각에서는 최소한 국민들에 의해서 뽑혀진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맥없이 탄핵돼서는 안 된다.
예.
또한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불행한 역사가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시각을 저는 강력하게 갖고 있다.
음.
그런 어떤 인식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 이제 먼저지, 윤석열 대통령을 절연해야 된다 이런 어떤 인식을 하는 것이 맞지 않다는 것이 여론조사상으로 저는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그 두 분들 같은 경우, 유승민 의원이라든지 신지호 전 의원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십 퍼센트 할 때 만약 이런 이야기를 했었으면, 그리고 오히려 지지율이 더 떨어졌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었으면 그 이야기했던 신뢰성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지율이 오른 상태에서 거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어, 그 하는 여론조사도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어떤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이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펜앤마이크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지난 이 일부터 아, 지난 이 일과 삼 일 이틀간 예, 조사한 결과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사십구 점 삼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이 직전 조사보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올랐고, 아, 민주당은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 회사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추세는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설 연휴를 거치면서 오히려 이제 여당 쪽이 상승을 한 것 같고 야당 쪽이 좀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어, 전체적인 어떤 여론조사는 어, 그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지지율이 뭐 그 과반 오십 퍼센트 내외에서 확고하게 지금 이제 지탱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어, 사실상 국민의힘의 어떤 지지율을 좀 견인하고 있다.
예. 음.
그렇게 해서 어, 여론조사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대체적인 여론조사에서는 어, 추세상으로 확실하게 어, 국민의힘은 어, 상승을 하고 민주당은 좀 하락을 하면서 한때 비상계엄 직후에 거의 뭐 더블 스코어 났던 양당 간의 지지율 격차가 지금은 거의 대부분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지금 앞서고 있는 그런 어떤 여론조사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윤석열 대통령 말씀하셨으니까 이, 또 다른 좀 조사도 있었는데요. 이게 천지일보 의뢰로 코리아 정보 리서치가 조사한 결과인데 지난 일 일부터 이 일 이것도 양일간입니다. 이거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한다라고 답한 응답자 비율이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조사에서는 아마 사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좀 계속해서 어느 정도 공고하게 좀 결집이 되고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 그리고 최근에 또, 어, 석동 변호사가 이제 뭐 그 언론에서 밝혔던 그, 어, 국민 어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국민 변호사, 여기도 뭐 하루 만에 뭐 수천 명이 지금 이제 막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지지도는 아주 뭐 확고하다, 어, 강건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